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어, 치위생학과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치위생학과는 서울 지역에는 치위생학과가 없어요. 그래서 인천, 경기부터가 나오는데 어, 일단은 신한대 이제 치위생학과가 있고, 여기서는 학생부 우수자 전형에서는 평균 이 점 오일, 최저는 이 점 육 등급이고요. 일반 전형, 그러니까 학생부 면접 보는 거는 평균이 삼 점 칠팔에 이제 최저가 사 점 팔오입니다. 어, 신한대는 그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 오 학기 중에서 잘한 두 학기를 반영하니, 음, 내가 나의 전체 평균보다는 훨씬 더 내 성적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신한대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을지대는 이쪽 뭐 적성고사도 있고 종합도 있고 교과도 있지만 교과 성적으로는 평균 삼 점 삼오, 삼 점대 초반 정도가 나온다. 가천대 치위생학과의 교과 전형은 그러니까 칠 등의 성적은 이 등급이고 구 등의 성적은 이 점 삼 등급이다. 어, 가천대는 근데 이제 다른 대학에 비해서 이제 학생부 반영 방식이 조금은 달라요. 그래서 교과별 다섯 과목씩 뽑은 다음에 교과별 가중치를 주기 때문에 내 성적도 생각보다 높다. 성적이 안 좋은 학생들은 이제 적성고사 해야 되는데, 적성고사는 어, 국수 영을 잘 봐야겠죠. 시험을 잘 보는 학생들이 이제 쓰면 좋은 이제 전형인 거고, 가천 바람개비 일은 이제 여기 학생부 종합이고, 이는 작년에는 교과 면접 전형인데 이제 서류 면접 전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전 충남으로 한번 가볼게요. 대전 충남, 충남, 대전, 대전 없나? 어, 충남 지역에서는 어, 대학이 좀 많네. 어, 건양대, 건양대가 평균이 삼 등급, 그리고 팔 등의 성적이 삼 점 삼삼 등급. 남서울대는 평균 삼 점 육 등급, 단대 천안은 평균이 삼 점 일 등급. 단천도 이제 많이 선호하는 대학이죠. 대학이 있는 대학이, 그 병원이 있는 대학이니까. 백석대 같은 경우에는 평균, 그러니까 학생부 백전형에서는 이 점 구팔에 삼 점 삼오, 그리고 면접 보는 거는 삼 점대 후반에 사 점대 후반, 그러니까 사 점대 초중반이다 하면은 이쪽에 면접 전형으로 한번 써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그 선문대는 이 점 오육에 이 점 구삼입니다. 얘네가 이제 열다섯 과목을 반영을 하, 하는 거라서 입시 결과가 생각보다 높죠. 근데 이게 이천십구 학년도에는 이게 거의 뭐 사 점대인가 오 점대가 나왔어요. 최저 점수가. 그래서 좀 몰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한서대는 이쪽 교과 전형 삼 점 일에 삼 점 오 등급. 근데 이게 얘네들은 여덟 과목만 반영을 해요. 국어 두 개, 수학 두 개, 영어 두 개, 사회 두 개 혹은 과학 두 개, 이런 식으로 반영해서, 음, 이 정도는 일단 한번 노려볼만 하죠. 그 삼 점대 초반이긴 하지만 내 성적도 상당히 좋겠다.
그 다음에는 강원 지역으로 한번 가볼까요? 강원은 가톨릭 관광대, 그, 그 이쪽에서는 교과 전형이 삼 점 팔팔삼, 그리고 팔 등의 성적이 사 점 이일. 어, 학생부 백에 최저가 없는데도 점수대가 그렇게 높지가 않네요. 그리고 강릉 원주대, 강릉 원주대는 이 점 칠팔에 삼 점 사삼, 그리고 강원대 도계 캠퍼스에서 교과 전형은 이 점 육에 삼 점 육, 그러니까 평균 이 점 육 등급이었고 최저가 삼 점 육 등급이었다. 경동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균이 삼 점 오오였고 최저 점수가 사 점 칠구 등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구 경북으로 가볼까요? 경북, 경북. 경북 지역에 경북대 상주 캠퍼스가 있는데 이쪽에서는 어, 최저 기준 이합 칠이라는 최저를 갖고 있고 수학 가형 반영 시는 이합 구 이건데 평균이 삼 점 일이고 이제 팔, 팔십오 퍼센트 컷은 삼 점 오사 등급입니다. 경운대는 얘네들의 입시 결과가 낮네요. 그 뭐 오 점대 나오는 게 이제 경운대, 김천대 이쪽에가 이제 오 점대 치위생학과를 보면 되고, 음, 그 다음에 광주, 전남, 전북 이렇게 같이 볼까요? 이렇게 같이 보면은 광주여대도 이제 사 점대 후반에서 오 점대 초반, 송원대는 이제 오 점대 중반, 호남대는 오 점대 초반에 중반, 이제 그리고 초당대도 오 점대, 호원대도 이제 오 점대, 육 점대 이렇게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뭐 치위생학과를 굳이 뭐 저기 땅 끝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수도권에서도 치위생학과가 있으니까 뭐 그쪽 수도권 학과에서도 뭐 <clears throat> 오 점대 나온, 나오면 갈 수 있는 대학 만만치 않겠지만 여튼간에 뭐 비벼볼 수 있는 대학은 있고요. 그러니까 수도권에서 좀 멀리, 그러니까 충남, 대전권까지 하면은 웬만하면 거의 다 갑니다. 대신 뭐 오 등급 이런 학생들도 다 가니까, 어, 내가 뭐 취업을 하겠다 해서 뭐 그, 그 뭐 치위생학과를 뭐 굳이 막 좋은 대학을 막 엄청 갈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일단은 지역에서 가깝, 집에서 가깝고 일단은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나는 가천대, 을지대, 뭐 잔천 정도를 나는 생각하겠다. 그러면 이제 삼 점대 초반 정도는 맞춰야지 지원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